와, 미치겠네. 지금 네이버 실시간 일 위에 르노 여직원 사건, 오로라 원 나락 이런 키워드로 르노 논란이 점입 가경 수준입니다. 사 년 동안 신차 없이 풀죽만 끓여먹던 르노가 힘차게 그리고 힘들게 신차를 출시했는데, 르노에 근무하는 여직원 하나가 남자 고객 고추 크기를 갖고 들먹이며 조롱했다는 말 때문에 논란이 일파만파인데요. 와, 이게 사실이면 진짜 큰일 난 게 르노 자동차를 사줬던 충성 고객 대부분이 남자들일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여직원이 한국 남자를 조롱하는 특정 손가락 혐오 표식을 했다는데, 알고 보니 이거 한두 번도 아니고 밥 먹듯이 했다는 겁니다. 그것도 자사 홈페이지, 유튜브 채널에서 몇 번씩이나 말이죠. 근데 이걸 지금까지 놔뒀다가 오늘 사건이 터진 거예요. 이게 르노 공식 유튜브 채널 썸네일에 올라온 사진인데 손가락 모양 좀 보십시오. 저게 한국 남자 고추는 작아서 여자랑 응 할 때 느낌 안 오니까 그냥 잘라버려야 된다, 뭐 그런 뜻이라고 하는데요. 물론 저는 대한민국 평균보다 이 사이즈가 크니까 해당 없지만 저 표시를 알고 있는 남자들이라면 졸라 역겹겠죠. 그래서 한번 저 여자가 어떤 사람인가 다른 영상도 클릭했더니 굴비 엮듯이 줄줄줄줄 딸려 들어온 건데요. 해당 영상은 지금 삭제되고 없지만 돌아다니는 짤을 보면 오토파킹하고 있는 남자 직원 쪽으로 그 특정 손 모양의 표시를 하는 게 선명하게 보입니다. 마치 너 이거보다 작지? 뭐 이런 느낌? 누가 보면 저 손가락 모습 없이 단 하루도 버틸 수 없는 그런 사람이겠거니 보이기까지 하는데, 지금은 저 여직원이 나온 영상 모두가 비공개로 내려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부랴부랴 르노에서 글을 하나 올렸는데, 안녕하세요, 르노코리아입니다. 사내 홍보용으로 제작된 영상의 일부 장면으로 논란을 일으킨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해당 영상이 더 노출되지 않도록 조치하였고 세심하게 검토하지 못해 심려를 끼쳐드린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그런데 이런 사과문에도 여론은 좋지 않고 커뮤니티 여기저기서 르노의 여자 거시기를 빗대서 보, 어, 르노라고 이름을 짓고 탈탈 털고 있습니다. 보르노, 보르노, 보르노. 아, 뭔가 이거 입이 착 달라붙긴 하는데, 그뿐 아니라 르노 엠블럼 일부를 또 잘라내고 이 보르노라고 놀리는 게 벌써 이틀 만에 자동차 커뮤니티로 쭉쭉 흩어지고 있다는데, 이거 빨리 못 막으면 르노 이미지 나락을 갈 테죠. 자, 지금까지 대한민국에서 르노의 위상, 그리고 판매되는 신차의 대수, 지난달 국산차 판매량에서 르노의 위치 어떤 상황이었나요? 사 년 동안 신차 한 대 없이 사고차로 우려먹고 버텨왔던 그저 그런 회사였죠. 그럼에도 꿋꿋이 삼 년 동안 무려 일조 오천억을 투입해 신차 출시를 알리기 위해 열심히 매진하며 오로라 원 중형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를 바로 엊그제 선보였지만 사전 계약자가 대거 이탈하는 등 나락테크를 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 이게 대체 무슨 일인지, 바로 어제까지만 해도 기사에서 르노의 제이 황금기다, 드블레즈 르노 회장도 이 차에 목숨을 걸고 있고 승부수를 띄웠다. 그리고 신차 발표회 바로 엊그제만 해도 현장 분위기 정말 좋았거든요. 단 하루 만에 이렇게 천당과 지옥을 맛볼 거라고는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이럴 거면 수백억 생돈 들여서 엠블럼 바꾸고 사명 뜯어 고치고 영업사원을 오백 명이나 증원시켰던 건 왜 한 겁니까? 그냥 여직원 한 명에 좌지우지되는 그런 회사였던 건가요? 그 이마에 팸이라고 안 써놓으면 그걸 몰라보는 건지 일이 이렇게까지 커질 수 있도록 방조한 르노도 문제가 있어 보이죠? 그랑프리 사 회 우승한 제조사면 뭐합니까? 앞으로 수치스럽게 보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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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림 당할 텐데요. 안 그래요 허버허버? 한 회사에 사활을 건 사 년 만에 역작 오로라 원, 르노의 흥망성쇠를 가늠할 신차의 베일을 벗겼던 현장과 달리 바로 다음날 공개된 영상에서는 애매하게 여자가 이거 손가락을 표시한 것도 아니고 대놓고 빼박캔트로다가 숨길 생각 일도 없는 수준처럼 그냥 니들 고추 작다 뭐 이런 건데, 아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르노 게시판에 어떤 직원이 이런 글을 썼습니다. 신차를 첫 선보인 날에 느꼈던 벅찬 감동과 자부심을 끝까지 힘내려고 했지만 동료들이 난리 났다고 바보라고 해서 소식을 접했는데 그저 허망스럽다. 사건의 중심인 당사자와 관련 부서의 미흡한 대처에 너무나 화가 난다. 눈물이 핑 돌고 이 상황은 정말 괴롭네요. 이것 때문에 사전계약 한 오백 대는 날아간 듯한데 씨발, 오로라 때문에 중국 가서 지리 사람들한테 기분 맞추면서 새벽까지 일하고 프랑스에 가서도 시차 때문에 죽겠는데 읍수하고 어르고 달랜 내 시간이 매니저 하나 때문에 날아간다고 생각하니까 계열받는다. 월급도 형기 이 차 수준보다 못한데 진짜 오로라 성공에 목맨 사람들이 하나둘이 아닌데 어쩌라고. 현직 영업 담당입니다. 방금 십오 분 전에 실시간으로 사전 예약 잡혀있던 거 다 취소됐습니다. 얼른 본사에서 확실한 대응 해주시고 미숙하게 대처한 부분도 확실하게 사과해 주십시오. 우리는 생계가 달려있는 일이고 앉은 자리에서 따박따박 월급 나온다고 이런 식으로 미적지근하게 행동하면 곤란합니다. 식의 의견이 계속 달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지금까지 숨어있던 페미 한 명 때문에 상황이 이렇게까지 됐는지. 안 그래도 힘든 르노코리아, 이 정도면 직원 한 명이 회사 망하라고 제사를 지내주는 셈인데 저러고도 월급은 꼬박꼬박 받고 뭐 곧 있으면 여름 휴가도 시원하게 가는 건 아니겠죠? 대놓고 고객을 우롱하는 것도 유분수인데 모욕하고 능욕하고 성적인 비하에 행여라도 이런 직원들이 계속 남아서 근무를 하고 있다면 이런 회사를 어떻게 믿고 신차를 구입해줄까요? 직원들이 버젓이 회사 채널 홍보 영상에 자신의 혐오 가치관을 공개적으로 올리는데 그런 사람 한 명 관리도 제대로 못하는 회사가 과연 개별 제품의 품질과 안전은 제대로 체크할 수 있을까요? 회사 유튜브 채널 그 작은 것도 관리 못하는 회사가 품질 관리가 될까요? 물론 글 올린 사람이 진짜 대리점 직원인지는 알 수 없지만 보르노 보르노 뭐 이렇게 조롱하는 분위기만 봐도 진짜 큰일 난 겁니다. 이번 신차를 공개한 지 일 년이 지난 것도 아니고 육 개월이 지난 것도 아니고 바로 엊그제 공개했는데 이 차를 구입해줄 대다수가 남자들인데도 불구하고 감히 직원이 거기다 대고 니들 고추 겁나 작지? 이런 느낌의 손 모양을 했다면 이건 경쟁자가 심어놓은 암살자 아니고서는 감당이 안 됩니다. 어? 근데 르노 지난달 국내 점유율이 일 점 팔 퍼센트인데 경쟁사가 있긴 할라나? 아이 뭐 됐고, 만약 르노가 고도의 지능 플레이로 바이럴 마케팅 하려고 출시일에 그, 어? 그 손가락 그걸 노린 거라면 야수의 심장을 지닌 마케팅팀 홍보팀 상 줘야 됩니다. 하지만 결과는 냉랭하게 차디차게 식어버린 시장 반응에서 엿볼 수 있죠. 예를 들어 내가 자동차를 사러 매장에 갔는데 거기 여직원이 어머 그렇게 작으신데 이렇게 큰 차 타도 되겠어요? 까르르르 보는 곳에서 이렇게 놀리면 기분 좋겠어요? 아니 반대로 꾸역꾸역 사십팔 개월 할부로 그 차를 샀다고 칩시다. 그런데 동네에 갈 때마다 친구들이 길에서 볼 때마다 야 보르노 보르노 이렇게 놀리면 좋겠냐고요. 안 그래도 르노 자동차 중고가 감가 방어도 안 되는데 이거 그냥 좆된 겁니다. 삼 년 동안 무수히 많은 르노의 연구진들이 피땀 흘려서 잠도 못 자고 실적 하나 끌어올리겠다고 밤낮으로 고생한 개발자들, 그리고 그들에게 딸린 식솔들 모두 날아가게 생겼고요. 기껏 엠블럼 바꿔놨더니 며칠 안 돼서 자동차 이미지가 쓰레기가 된 겁니다. 넥슨은 약과 일조 오천억 날릴판, 르노코리아 손가락 사태. 각종 커뮤니티에 이런 게시글을 퍼나르며 비난과 조롱, 르노 본사는 묵묵부답. 이게 이렇게 되니까 좆됨을 감지한 해당 직원이 커뮤니티에 사과문을 하나 올렸는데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특정 손 동작으로 논란이 된 르노코리아 사태 사내 컨텐츠를 제작한 당사자입니다. 저의 불찰과 불편함과 불쾌감을 느끼신 분들께 진심으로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는 특정 손 모양이 문제가 되는 혐오의 행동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정작 제가 제작한 영상에서 표현한 손 모양이 그러한 의미로 해석될 거라고 생각을 미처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이는 저의 부주의였고 다시 한번 죄송하고요. 저는 일반인이니까 부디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밤낮 없이 헌신해온 회사와 임직원 동료분 또한 제 실수로 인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송구스러운 마음뿐이고 죄송합니다. 아니 이게 근데 무슨 소리죠? 그 손가락 모양을 이미 알고 있었는데 눈치를 챌 줄은 몰랐다, 뭐 이건가요? 그러니까 나는 대놓고 한국 남자 비하한 거야. 근데 그걸 또 니들이 눈치챌 거라고는 나는 몰랐는데 용케도 알아챘네? 뭐 이런 겁니까? 이거 뭐 대놓고 싸우자는 거야 뭐야. 나는 직장인이니까 비난을 멈춰달라? 아니 그 회사에 저 여자 혼자 일합니까? 저게 어떻게 사과문입니까? 기싸움이죠. 여하튼 아 근데 저는 이런 생각도 했어요. 저 여자가 정말 악의 없이 했다면 저 손가락 저 작다, 어? 저 조그맣다, 저 의미의 손가락이 설마 남자 거시기가 작다 뭐 이런 게 아니라 현대차와 기술력 차이가 작다, 안전사양 가격 차이가 작다, 뭐 헤드룸이 작다, 아니면 급발진 발생 확률이 작다, 뭐 그렇게 좋게 이해할 수도 있는 거 아닐까요? 그래요. 제가 좀 오버했습니다. 어쨌거나 저 여직원 때문에 회사는 일조 오천억을 잃게 생겼고 이것은 그냥 웃고 넘길 만한 액수가 아니죠. 자기 기분 안 좋다고 꼴리는 대로 싸지르고 회사 직원으로서 본분이 있음에도 공사 구분 못하고 르노 공식 계정 커뮤니티에 저딴 글 쓴 것도 웃기지만 누가 보면 지가 기업 대표인 줄 알겠어요. 만약 저 직원 르노가 자르지 않는다면 고객들이 차 사주는 족족 저 여직원에게 월급 주는 꼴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이번 중형 에스유브이 멋지게 굉장히 잘 나왔던데 여자들에게만 팔겠다 뭐 이런 결정이 아니라면 저 여성분 해고시켜야 된다는 여론이 강합니다. 그리고 기업 이미지를 한순간에 나락 보내고 일조 오천억에 관련된 손해배상도 청구해야 되겠죠. 자, 과연 sweet한 르노는 어떤 선택을 할지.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단호하게 내쳐서 안동분자 색출하고 자빠진 김에 쉬어간다고 이 조선일보에 기사 한 줄 내는 겁니다. 우리 르노는 페미를 거부한다, 남성들이여 발기하라, 뭐 이런 식으로 호쾌하고 유쾌하게 홍보한다면 오히려 판매량 상승 곡선 타면서 신차 출시 효과 팍팍 누리고 전화위복으로 삼을 수 있지 않을까요?
미안한데 이십 초만 좀 빌려줄 수 있나요?
제가 오죽 답답하면 이러겠습니까? 그동안 제가 얼마나 르노를 응원하고 홍보하고 앞으로 멋진 신차가 출시될 거니까 기대해달라 관련 영상도 무수히 올렸잖아요. 그런데 왜 하필 이 지랄이 났냐고요. 저 여성 직원 하나 잘못 봐가지고 드릉드릉 허버허버. 심지어 저 여자는 자기 얼굴까지 까면서 자기 회사 동영상에 저 손가락 모습을 꾸준히 넣어왔다는 것만 봐도 보통 여자가 아니라는 건데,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은 르노의 이번 신차 이벤트는 신차 발표가 아니라 철수 발표에 가까웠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이참에 저런 직원한테 손해배상 청구하고 모범 사례를 만들어 두면 앞으로 저딴 짓 누구도 못하지 않을까요? 뿌리를 뽑는 게 맞습니다. 지난주에도 동탄 헬스장 화장실에서 웬 아줌마가 이십 대 청년이 자기 보면서 바지 내리고 씩 쪼개면서 자기를 시선 강간했다고 블루투스 희롱으로 고소했다가 무고로 뒤집혔잖아요. 아니 대체 대한민국 왜 이렇게 돌아갑니까? 그저 여자면 봐주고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닙니까? 상식이라는 게 있는데 그것을 깨트리면 안 되죠. 이러니 대한민국 남자들이 한국 여자 기피하고 외국 여자 찾아 떠나는 거 아닐까요? 무엇보다 우리나라 어떤 나라입니까? 미국과 유럽 같은 전통적인 자동차 강국들은 차량 구입할 때 실용성과 경제성 그리고 각각의 생활 라이프 활용성에 따라 차량을 선택하지만 우리나라 국민들 아니 곧 죽어도 품격 어깨에 뽕 채우기 위해서 풀옵션 때려넣는 나라 아닙니까? 쓰든 안 쓰든 통풍 넣고 결함이 터져도 남의 눈 의식해서 중고차 가격 떨어질까봐 알아서 쉬쉬해주고 몰래 블루핸즈 가서 완성해가면서 타는 민족 아닙니까? 그런 우리에게 보르노 보르노라뇨. 이게 뭔 대가리 총 맞은 소리야. 아... 드라마 미생에 보면 오 차장님도 이런 일 터졌을 때 그만뒀습니다. 저 여직원 뒤에 뭔 큰 백이라도 있는 게 아니라면 sweet한 르노 판단 잘하셔야 될 것 같고요. 회사에 명운이 달린 일조 오천억 프로젝트가 손가락 한 방에 나락 보낸 이 사건 정말 뉴진스럽고 멋지다 보롱보롱. 그래서 오늘의 한줄평 허버허버 어떡해?
지난 이십삼 일 저녁 반팔과 반바지 차림의 남성이 아파트 헬스장 화장실로 걸어갑니다. 그런데 다음 날 이 남성에게 경찰이 찾아왔습니다.
여자 화장실에 있는데 어떤 남자가 들어와가지고 자기 용변 보는 걸 엿보고 갔다.
그러면서 씨씨티비도 확인했다고 했습니다. 남성이 믿기지 않는 듯 자신이 맞냐고 확인했지만 경찰은 단호했습니다.
게 제가 확실한가요? 그럼 그냥 헬스했잖아.
다음 날 경찰서를 찾아간 남성에게 경찰관은 기다리라고만 했습니다.
내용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러시면? 아, 네, 없죠. 당연히 없죠. 가만히 있으시면 그냥 기다리세요.
그런데 정작 남성 측이 씨씨티비를 확인해보니 신고 당일 여성은 다섯 시 십일 분 화장실에 갔고 십사 분에 나왔는데 본인은 십삼 분에 들어갔다가 십오 분에 빠져나온 걸로 돼 있습니다. 그런데 신고 여성이 어제 돌연 허위 신고를 자백했습니다. 병원에서 약을 처방받아 복용하고 있는데 다량을 복용할 경우 없는 얘기를 할 때도 있다고 자백했습니다. 경찰은 오늘 남성의 성범죄 입건을 취소하고 신고자에 대한 무고 혐의 입건 여부를 검토 중입니다. 또 해당 경찰에 대한 감찰에 착수했습니다.